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요, 펩트론입니다. 자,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도 이 펩트론에 대해서 지금 엄청난 탄식을 좀 내뱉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모두 다 아시겠지만 이제 비만 치료제 관련된 종목이죠. 지금 GLP-1을 기반으로 한 플랫폼 비만 치료제와 그리고 플랫폼 사업을 같이 좀 영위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좀 먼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최근에 11월 20일 날 주가 굉장히 좀 크게 치고 올린 다음부터 해가지고 올리고 나서 이제 또 하락이 크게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다. 자, 그러면은 왜 상승과 하락이 왜 이렇게 나왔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은, 자, 이 펩트론 같은 경우는요, 이제 글로벌 비만 치료제, 세계적인 비만 치료제 기업이죠. 자, 일라이릴리와의 기술 협약 계약 관련된 내용들로 해가지고 기대감으로 상승이 크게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다. 근데 자, 최근에 이제 이 펩트론 쪽에서 좀 웃기는 얘기들이 있었어요. 사실은 이 펩트론과 일라이릴리의 이 계약, 기술 협력 계약 기간이 약 14개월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 말에 12월 초에 이제 마감이 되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이 가까워지면 가까울수록 그 기대감으로 상승이 더 크게 나왔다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정정공시가 나왔어요. 자, 원래 14개월이었던 계약 기간이 지금 24개월, 약 원래보다 10개월가량 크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 자, 그러면서 이 펩트론에 대한 이제 신뢰 내용들이 굉장히 좀 크게 부각이 되면서 실망 매물들이 대량으로 쏟아져 내려왔다. 그러면서 28만원선까지 좀 주가가 크게 하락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여기서 저는 좀 한 번씩 조금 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 펩트론 같은 경우는요, 지금 좀 체크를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요, 비만 치료제 시장의 흐름들이 지금 심상치가 않다라는 부분들 한 번씩 좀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지금 WHO에서 GLP-1을 기반으로 한 이 비만 치료제의 사용을 조건부 적극 수용을, 그러니까 허용을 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뉴스로 나오면서 이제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의 엄청난 좀 폭발적인 성공 사례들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들이 좀 굉장히 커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리고 내년에는요, 또 이 마운자로와 그리고 위고비, 고용량 위고비가 또 이제 한국의 국내에 출시를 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알려지면서 이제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의 이제 엄청난 좀 활성도가 좀 기대가 되고 있다라는 부분들. 자, 그리고 또 여기서 하나 더 체크를 하셔야 되는 게, 자, 지금 비만 치료제 시장 같은 경우는요, 비만 치료제 시장 같은 경우는 지금 효능도 중요하지만 지금 지속성이 굉장히 부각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도 좀 체크를 하신다고 하면은요, 오히려 이 비만 치료제 시장 같은 경우는요 더욱더 활성화가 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도 한 번씩 체크를 하시면 좋겠고, 자, 그리고 이제 일라이릴리의 이 마운자로가 이제 국내에서 생산을 하는 것으로 알려졌죠. 자, 그러면서 이제 완제품이 이 펩트론이 완제품을 생산할 것으로 지금 거의 유력해지고 있다라는 소식들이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기 때문에 이 펩트론 같은 경우는요 추가적인 조정 이후에 저점 매수 타이밍으로 한번 접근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만한 종목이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관련된 뉴스들 한번 좀 보시도록 좋겠는데, 자, 여기 보시면요, 마운자로 한국서 생산한다라고 하면서 미국 일라이릴리 SK와 첫 GLP-1 거점 구축을 했다라는 뉴스들이 나왔죠. 그러면서 완제품 생산 같은 경우는요 펩트론이 유력하다라는 부분들 지금 좀 계속해서 뉴스로 나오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 내용이죠. 자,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자, WHO 지금 세계 보건복지 기구인데, 자, 보시면요 이제 비만 치료제 조건부 공식 권장 하면서 접근성 부족도 경고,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죠. 자, 실제로 이제 비만을 이제 만성 질환으로 인정을 하는 내용들이다. 자, 그러면서 세계 비만 2023년까지 20억 명으로 2배가량 크게 증가를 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WHO에서도요 지금 비만 치료제 조건부로 공식 권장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 뉴스입니다. 자, 이제 하락이 나왔던 내용인데, 자, 보시면요, 본계약 신공장 지연, 자, 펩트론 신뢰도에 타격을 줬다라고 하면서 주가가 크게 하락이 나왔는데, 자, 여기서 좀 펩트론의 대응이 굉장히 멍청했다라고 좀 강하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자, 사실 이 내용들은요 펩트론 현지 내부에서는 알고 있었던 내용일 거예요. 근데 이거를 끝까지 끌고 가다가 이제 매끄럽지 못해 대응을 하면서 신뢰도에 타격을 줬고요. 그러면 또 실망 매물들이 굉장히 크게 나오면서 하락이 나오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도 좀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좀 나올 경우에 추가적인 조정이 좀 크게 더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자, 추가적인 조정이 나왔을 때 저점 매수 타이밍으로 한번 잡아보시고 들어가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게 좀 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NXT 많이 하시더라고요. NXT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인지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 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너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예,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 블루엠텍이면 블루엠텍, 뭐 노보노디스크면 뭐 노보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격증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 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9회 투자자산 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좀 딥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 선지켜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딱 30분한테 엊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가셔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라는 부분 좀 같이 좀 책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10-2757-9181로 종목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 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입니다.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Choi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